시계회사 사장님답게 일 초도 헛되이 보내지 않는 김동수 사장. 그의 표정에서 분주했던 오전과 다른 여유가 느껴지는데. 직원들 모두 선물 꾸러미를 들고 모여드니 아무래도 파티가 시작될 모양.
이월 생일자 생일 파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영지원실에.
오늘은 이월에 생일을 맞은 직원들을 위해서 마련된 축하 파티 자리. 한 달에 한 번 단촐하지만 거르지 않고 열리는 생일 파티는 일명 감성 경영의 일환이다. 업무로 인해 쌓인 긴장을 풀고 감성을 교류하는 시간을 통해서 조직의 커뮤니티는 더욱 돈독해질 수 있는 것이다.
저희 회사는 종업원들이 주인이고 종업원 지주회사입니다. 그래서 저도 직원들의 임무를 부여받은 그런 대표이사의 직을 수행하는 사람으로서 항상 가족과 같이 생각하고, 그래서 저희 회사는 생일뿐만 아니라 결혼기념일도 챙기면서 항상 가족과 같은 그런 분위기를 연출하고자 상당히 노력을 하고 있고, 오늘 이 자리도 마찬가지로 가족과 같은 그런 분위기에서 회사의 단합을 위해서 정말 좋은 그런 자리가 되리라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자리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사장이 솔선수범하는 감성 경영은 조직을 열정으로 끓게 만든다. 해외 영업을 하며 익힌 영어 회화를 직원들에게 전하고 다양한 동호회 활동을 지원하면서 직원 각각의 개성을 존중해주는 것은 마치 거대한 오케스트라가 완벽한 화음을 연주할 수 있도록 만드는 힘인 것.